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그곳에 있어 본 적이 있습니까? 그 장소에, 그 문 앞에 육중하고 차갑고 완고하게 닫힌 그 논문 말입니다. 여러분 중 어떤 이에게 그 문은 결코 실현되지 않는 직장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이에게는 고쳐지기를 거부하는 깨어진 관계의 문입니다. 어쩌면 모든 의학 보고서와 간절한 기도에도 불구하고 잠겨있는 건강의 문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당신의 영혼에서 불타오르는 것을 느끼지만 당신 앞에서는 화관감 벽만 마주하는 꿈, 소명의 문일 수도 있습니다. 당신은 밀어도 보고 두드려도 보고 그 앞에서 무릎 꿇고 울어도 보았습니다. 당신은 금식하고 기도하고 기진맥진할 때까지 일했지만 여전히 그 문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귀를 먹먹하게 하는 침묵 속에서 불안한 질문이 당신의 영혼에 울리기 시작합니다. 만약 문제가 문이 아니라면, 만약 문제가 당신이 그 문 앞에서 해온 말이라면 어떨까요? 우리는 선포의 능력을 상당 부분 잃어버린 세대에 살고 있습니다. 바울이 세상을 뒤집어 놓았던 사람들이라고 묘사했던 초대교회는 오늘날 우리에게는 거의 외계인처럼 보이는 담대함으로 움직였습니다. 그들은 단지 세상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재정의했습니다. 반면에 우리는 우리 문화로부터 상황의 희생자가 되도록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나기를 기다리고 마비될 때까지 문제를 분석하며 종종 권능을 취하기보다는 희망적인 소원 목록에 더 가까운 방식으로 기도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수세기 동안의 수동적인 기독교 아래 묻혀있던 비밀이 있습니다. 문제에 대해 기도하는 것과 문제에 대해 선포하는 것 사이에는 근본적인 차이, 영적 차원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차이야말로 친구 여러분, 어떤 인간의 힘으로도 닫을 수 없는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그리고 성경에 얽혀있는 패턴, 일종의 신성한 기하학이 있는데 우리는 현대적인 세련됨 속에서 그것을 잊어버렸습니다. 그것은 숫자세의 패턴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베드로는 그의 가장 큰 실패에서 그리스도를 세 번 부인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회복에서 예수님은 그에게 세 번 물으셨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요나는 큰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 밤낮을 보냈는데 이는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시기 전 삼 일 밤낮을 땅의 심장부에서 보내신 것의 예표였습니다. 바울은 죽은 자처럼 버려졌지만 다시 살아나 셋째 하늘로 이끌려 올라갔습니다. 하나님의 경륜에는 숫자세에 관한 무언가가 있습니다. 그것은 확증, 신적 완전함, 부활의 숫자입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제안하고 싶은 것은 믿음의 선포를 세 번 반복하는 것에 대해 우리 대부분이 결코 접근해 본 적 없는 차원의 능력을 해방시키는 무언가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 눈앞에 숨겨져 있으면서 재발견되기를 기다려온 원리입니다.
이 모든 것의 기초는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의 강력한 구절에 있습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사랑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으리라. 힘이라는 단어에 주목하십시오. 원어인 히브리어에서 그 단어는 야드로 문자적으로 손 또는 권세를 의미합니다. 성경은 우리의 혀가 단지 말을 형성하는 기관이 아니라 위임된 권세의 도구인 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말은 단지 공기 중의 진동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씨앗입니다. 그것들은 선포입니다. 그것들은 물리적인 세계에서 나타나기 전에 영적인 세계에서 현실을 세웁니다. 여러분이 내뱉는 모든 말은 하늘과 연합된 건설 행위이거나 지옥과 연합된 파괴 행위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위에 떠있는 질문, 여러분의 남은 생을 결정할 수 있는 질문은 이것입니다. 여러분은 혀를 생명의 무기로 사용해 왔습니까? 아니면 무의식적으로 닫힌 문 앞에서 자신의 사형 선고에 서명해 왔습니까? 선포가 어떻게 문을 열 수 있는지 이해하려면 먼저 선포 뒤에 있는 능력을 이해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능력에는 이름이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라고 말합니다. 서양인의 사고방식에서 이름은 단지 꼬리표일 뿐입니다. 그러나 히브리인의 사고방식에서 이름, 즉 쉔은 그 사람의 본질, 권세, 그리고 임재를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 대해 예수의 이름을 선포할 때 여러분은 마법의 단어를 외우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정사와 권세를 무장 해제시키시고 죽음과 지옥과 죄를 이기신 분의 완전한 권세와 즉각적인 임재를 불러일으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우주에서 가장 큰 권세를 여러분의 상황에 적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도행전 삼 장에서 베드로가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 앞에서 길고 간청하는 기도를 하지 않은 이유입니다. 그는 그 사람의 눈을 바라보고 선포했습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는 치유를 위해 기도한 것이 아니라 최고의 권세의 이름으로 치유를 명령했습니다. 이것은 우리를 중요한 구별로 이끕니다. 간청과 선포의 차이입니다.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마음을 쏟아내는 간구의 시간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하나님의 계시된 뜻을 알 때 자세는 바뀝니다. 하나님께서 혹시 그를 고쳐주실까 간구하는 신자는 불확실성의 위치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라는 약속을 아는 신자는 더 이상 간청하지 않고 선포합니다. 그는 하늘에서 이미 진리인 것을 선포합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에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산이 움직이도록 요청하라고 가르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우리는 우리의 산에 대해 하나님께 말하도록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산에 직접 말하라고 가르치십니다. 이것은 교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분께서 누가복음 십 장에서 우리에게 위임하신 권세를 정당하게 행사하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여러분이 약속을 할 때 여러분은 더 이상 허락을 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명령을 실행합니다. 위대한 씨에스 루이스는 우리 하나님이 근본적으로 말씀이시라는 사실을 상기시켜 주었을 때 이 진리의 본질을 건드렸습니다. 태초에 말씀하시니 만물이 존재하게 된 말씀, 즉 로고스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주를 창조하기 위해 일하지 않으시고 말씀하셨습니다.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습니다. 루이스는 말씀하시고 창조하시는 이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우리 또한 우리의 말에 창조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우리의 말은 생명, 질서, 아름다움을 존재하게 부르며 하나님의 창조적 본성을 반영할 수도 있고 혼돈, 죽음, 무질서를 뿌리며 죄의 파괴적 본성을 반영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입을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시키고 그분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을 선포할 때 여러분은 하나님을 조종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그분과 함께하는 공동 창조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분께서 하늘에서 이미 선포하신 현실을 땅에 풀어놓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말은 하나님의 창조적 능력이 여러분의 상황 속으로 흘러들어가는 통로가 됩니다. 그리고 왜 세 번일까요? 왜 이 특정한 반복일까요? 성경은 우리에게 확증의 원리를 제시합니다. 신명기 십구 장에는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미암아 그 사건이 확정될 것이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신약에서 예수님과 바울은 이 원리를 재확인합니다. 숫자 셋은 영적 영역에서 어떤 사실을 법적으로 의심할 여지가 없게 만듭니다. 게다가 전도서 사 장에서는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고 읽습니다. 여러분이 예수라고 한번 선포할 때 여러분은 믿음의 밧줄을 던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선포할 때 여러분은 권세의 밧줄을 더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선포할 때 여러분은 그것들의 확증된 진리의 밧줄을 엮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늘과 땅과 땅 아래의 사실을 세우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저 닫힌 문, 저 불가능의 산이 이제 왕이신 예수님의 관할권에 속한다는 것을 삼중 증거로 원수에게 퇴거 통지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 삼중 능력의 밧줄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 선포가 능력을 갖기 위해서는 어떤 증거도 보기 전에 먼저 말하는 믿음에서 태어나야 합니다. 수동적인 믿음은 상황이 바뀌기를 기다린 후에 믿습니다. 성경적인 믿음은 상황이 바뀌도록 상황에 말합니다. 골리앗 앞에 선 다윗의 예를 보십시오. 그는 조용하고 희망적인 기도로 거인에게 다가가지 않았습니다. 그는 전쟁 선포와 함께 자신의 문제를 향해 달려갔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골리앗을 물리쳐 달라고 요청하지 않습니다. 그는 거인의 눈을 바라보며 결과를 선포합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담대함을 보십시오. 그는 상황에 대해서만 하나님께 말한 것이 아니라 상황에게 말했습니다. 그는 돌을 집기 전부터 현재 시제로 오늘 승리를 선포했습니다. 그의 말은 그가 던진 첫 번째 무기였고 그것이 물리적인 전투가 시작되기도 전에 승리를 보장한 것이었습니다. 혹은 마가복음 오 장의 혈루증 앓는 여인을 생각해 보십시오. 십이 년 동안 그녀의 현실은 질병, 고립, 절망이었습니다. 그녀는 의사들에게 가진 것을 다 썼지만 더 나빠지기만 했습니다. 외부 증거는 압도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십팔 절에서 본문은 우리에게 매혹적인 것을 말해줍니다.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헬라어 동사는 미완료 시제로 지속적인 행동을 나타냅니다. 그녀는 이것을 한 번만 생각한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계속해서 혼잣말로 혹은 마음속으로 거듭거듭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면 나을 거야 라고 되뇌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말, 그녀의 내면의 선포는 그녀의 불가능이라는 심연 위에 믿음의 다리를 놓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나을 것이라는 증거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녀의 유일한 증거는 그녀가 계속해서 선포하던 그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선포가 군중을 밀치는 행동을 낳았고 그 행동이 능력을 풀어놓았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말합니다. 그녀의 말은 그녀의 영혼의 그 확신을 단련시킨 도구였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와 여리고 성벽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그에게 군사적인 관점에서는 터무니없는 전략을 주셨습니다. 요새화된 도시 주위를 엿새 동안 조용히 행진하는 것. 그러나 일곱째 날 지시는 바뀌었습니다. 여호수아는 백성에게 말했습니다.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그 외침은 성벽이 무너진 후의 축하가 아니었습니다. 그 외침은 성벽을 무너뜨린 음파 무기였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굳건하고 위풍당당하게 서 있는 벽을 향해 외쳐야 했습니다. 그들은 눈으로는 여전히 난공불락의 요새를 보면서 승리의 소리를 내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를 위한 교훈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의 선포는 이미 열린 문을 기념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선포는 여러분 앞에 여전히 닫혀있는 문을 부수기 위해 사용하는 영적 공성퇴입니다. 여러분은 그것을 보기 전에 승리를 외치며 바로 그 외침이 그것을 존재하게 만듭니다. 이 원리는 우리 하나님의 바로 그 디엔에이에 있습니다. 로마서 사 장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묘사하며 그가 믿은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이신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창조 방식입니다. 그분은 사물이 존재하기를 기다렸다가 이름을 붙이시지 않습니다. 그분은 이름을 붙이시고 이름을 붙임으로써 그것들을 존재하게 부르십니다. 그분은 기드온이 포도주 틀에 숨어 있을 때 그를 큰 용사라고 부르셨습니다. 그분은 이삭이 태어나기 몇 년 전에 아브람, 즉 존귀한 아버지를 아브라함, 즉 많은 무리의 아버지라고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우리에게 그분의 방법을 모방하라고 초대하십니다. 여러분이 질병, 빚, 깨어진 가정에 대해 예수라고 선포할 때 여러분은 우주의 창조적 방법과 자신을 일치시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아직 물리적 차원에는 존재하지 않지만 영적 차원에서는 이미 현실인 치유, 공급, 회복을 존재하게 부르는 것입니다. 말하지 않는 믿음은 죽은 믿음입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차서 필연적으로 입을 통해 진리의 선포로 흘러넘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수준의 믿음으로 움직이기 위해서는 먼저 정직한 진단을 내리고 그 다음에 우리 자신의 입에 영적 수술을 해야 합니다. 먼저 진단입니다. 성령 충만한 신자인 우리 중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깨닫지도 못한 채 자신의 삶에 대해 죽음의 말을 내뱉으며 하루를 보냅니까? 나는 이 빚을 절대 갚지 못할 거야. 이 병은 우리 가족력이니 나도 아마 걸릴 거야. 내 결혼은 이제 끝났어. 나는 항상 이랬으니 바뀔 수 없어. 이런 말들은 단지 비관주의의 표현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저주하는 예언입니다. 그것들은 여러분의 삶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에 반하여 여러분이 어둠의 왕국과 맺는 협정입니다.
민수기 삼십삼 장에서 열두 명의 정탐꾼 중 열 명은 가나안에서 부정적인 보고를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그들은 거인들을 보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도 우리 자신이 메뚜기 같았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러하였을 것이니라. 그들이 자신에 대해 선포한 인식이 그들이 살아간 현실이 되었고 그들은 약속의 땅에 결코 들어가지 못한 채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그들의 혀가 그들이 약속을 소유하는 것을 막았습니다. 사도 야고보는 같은 입에서 축복과 저주가 나올 수 없다고 경고합니다. 주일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나서 한 주 내내 자신의 미래, 건강, 재정을 저주하는 것은 영적인 모순입니다. 그러므로 수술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어휘를 바꾸는 것으로 이루어집니다. 그것은 모든 패배의 말을 식별하고 의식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있는 상응하는 약속으로 대체하는 적극적인 과정입니다. 나는 파산했어 라고 말하는 대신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나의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고 선포하는 법을 배웁니다. 나는 아파 라고 말하는 대신 예수의 채찍에 맞음으로 나는 나음을 입었도다라고 선포합니다. 나는 불안하고 혼란스러워 라고 말하는 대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모든 지각에 뛰어난 그리스도의 평강이 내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고 선포합니다. 이것은 세상의 긍정적 사고가 아닙니다. 긍정적 사고는 사실이 아닌 것을 자신에게 납득시키려는 시도입니다. 믿음의 선포는 열등한 사실을 대체하는 우월한 진리를 자신에게 납득시키는 것입니다. 이 진리가 여러분의 말에 대한 생각을 바꾸기 시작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구독하여 우리가 이 능력의 여정에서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격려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 대체를 할 때 강력한 일이 일어납니다. 여러분은 이사야 오십오 장의 약속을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그분의 입에서 나온 하나님의 말씀은 성취될 신성한 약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임무를 띤 유도 미사일과 같습니다. 여러분의 의견, 두려움, 분석은 모두 헛되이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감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말할 때 여러분은 하나님 자신의 온전함이 뒷받침하는 힘을 우주에 풀어놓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말은 그분의 말씀을 위한 운송수단이 됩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문제에 대해 예수라고 세 번 선포하는 것이 그토록 강력한 이유입니다. 여러분은 선육신하신 말씀이시며 하나님의 모든 약속에 대한 예와 아멘이신 그분께서 그 상황에 대한 완전하고 취소할 수 없는 통제권을 가지셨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씨에스 루이스는 기독교적 소망에 대해 이야기할 때 이 본질을 포착했습니다. 그는 기독교적 소망은 단순한 낙관주의나 긍정적인 생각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그것은 소망하는 것들에 대한 현재의 기쁨입니다. 그것은 언젠가 완전히 나타날 현실을 지금부터 즐기기 시작하는 능력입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할까요? 바울이 에베소서 이 장에서 우리에게 가르치듯이 우리는 이미 과거 완료 시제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안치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영구적인 결과를 가진 완료된 행동입니다. 하늘에서의 여러분의 위치는 이미 보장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승리, 치유 또는 공급을 선포할 때 여러분은 없는 것을 만들어내거나 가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단지 여기 땅에서의 고백을 하늘에서 이미 기정사실인 여러분의 위치와 일치시키는 것뿐입니다. 여러분의 말은 다리가 되어 하늘의 임의의 현실을 땅의 아직 아니의 경험으로 가져옵니다. 그러나 일단 여러분이 선포하기 시작하고 문이 열리면 여러분은 아마도 더 큰 새로운 도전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 문을 통과할 용기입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에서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으시는 것을 보고 담대한 요청을 합니다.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그리고 예수님은 초대이자 명령인 한 단어로 응답하십니다. 오라. 예수님의 말씀은 가능성의 문을 열었습니다. 그것은 베드로를 위해 물리학의 법칙을 바꾸었습니다. 그러나 열린 문이 그를 배 밖으로 순간 이동시키지는 않았습니다. 베드로는 밖으로 발을 내딛고 알려졌지만 불안정한 배의 안전을 버리고 물의 초자연적인 불안정성 위에 발을 디디는 끔찍한 결정을 내려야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서 우리 중 많은 이들이 실패합니다. 우리는 선포하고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문을 여시면 우리는 우리 배의 안전한 곳에서 그분께서 주신 무서운 기회를 바라보며 두려움에 마비됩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에서 예수님은 빌라델비아 교회에 말씀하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그분은 그들이 강해서가 아니라 적은 능력을 가지고 그분의 말씀을 지켰기 때문에 이 열린 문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신 문은 쉬운 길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가진 모든 용기를 요구할 신성한 기회를 의미합니다. 원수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여신 문을 닫을 수 없지만 그는 한 가지 전술의 대가입니다. 문턱에서 여러분을 두려움으로 마비시키는 것입니다. 그는 속삭일 것입니다. 베드로처럼 가라앉으면 어떡하지? 실패하면 어떡하지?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할까?
이것이 여러분의 선포가 문을 열지만 그것을 통과하는 것은 여러분의 용기인 이유입니다. 골짜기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선포와 완전한 나타남 사이에는 시간 간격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기다림의 골짜기에서 대부분의 믿음의 싸움이 패배합니다. 그것은 외치라 와 성벽이 무너지는 사이의 시간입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치유를 선포했지만 증상은 여전히 남아있는 시간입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공급을 선포했지만 은행 계좌는 여전히 적자인 시간입니다. 선지자 하박국은 이 골짜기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계속해서 말씀을 선포하고 승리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하며 능동적으로 기다리는 것은 의심하고 흔들리며 수동적으로 기다리는 것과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골짜기에서 가장 큰 유혹은 여러분의 옛 패배의 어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그렇게 할 때마다 여러분은 믿음이 허물고 있던 벽을 입으로 다시 쌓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여호수아가 약속의 땅에 들어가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가장 반복적으로 하신 명령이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였던 이유입니다. 용기는 두려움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실패에 대한 두려움, 다른 사람들의 의견에 대한 두려움, 미지의 것에 대한 두려움, 이것들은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 앞에 문을 활짝 열어 놓으셨을 때에도 우리를 가두는 내면의 자물쇠입니다. 그러나 좋은 소식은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했듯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입니다. 여러분이 예수라고 세 번 선포할 때 여러분은 단지 외부의 문을 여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그 문을 통과할 수 있도록 여러분 안에 있는 능력과 용기의 영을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살아낼까요? 우리는 기적이 예외가 아니라 표준이 되는 분위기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마가복음 육 장에서 예수님은 고향 나사렛에서 많은 기적을 행하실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본문은 그 이유를 말해줍니다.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인함이더라. 의심, 냉소, 불평의 환경은 문자 그대로 하나님의 능력을 밀어냅니다. 여러분의 믿음의 선포, 생명의 말은 여러분의 문을 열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가정, 직장, 가족의 분위기를 바꾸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분위기를 깨는 자가 됩니다. 비관주의의 구름이 있던 곳에 여러분은 희망의 빛을 풀어놓습니다.
결핍의 영이 있던 곳에 여러분은 하나님의 풍성함의 현실을 풀어놓습니다. 여러분은 하늘이 땅을 침범하는 것을 편안하게 느끼는 환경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이 분위기는 미래의 기적을 현재로 끌어당기는 자석처럼 작용하는 기대감을 만듭니다. 혈루증 앓는 여인은 막연한 희망으로 예수님께 다가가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능동적이고 집중된 기대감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즉시 그녀의 혈액 근원이 말랐다고 말합니다. 믿음의 기대감은 수동적인 소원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에 기초한 확신에 찬 구체적인 기대입니다. 여러분이 닫힌 문에 대해 예수라고 세 번 선포할 때 여러분은 마음의 밭을 갈고 의심의 잡초를 뽑고 기대감의 씨앗을 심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기대감이 피뢰침이 번개를 끌어당기듯 하나님의 능력을 끌어당깁니다. 결국 모든 것은 씨에스 루이스가 우리에게 훌륭하게 가르쳐준 것을 인식하는 것으로 귀결됩니다. 영적인 세계는 물리적인 세계보다 덜 현실적인 것이 아니라 더 현실적입니다. 여러분이 눈으로 보는 것, 닫힌 문, 의학적 진단, 은행 명세서, 은 일시적이며 변화에 종속됩니다. 여러분이 보지 못하는 것, 하나님의 약속, 그리스도의 권세, 여러분의 승리의 현실은 영원하고 불변합니다. 말씀을 선포하는 것은 물리적 현실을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것을 정복하고 변화시킬 능력을 가진 더 우월한 영적 실제를 그 위에 덮어씌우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예수라고 세 번 말할 때 여러분은 최고의 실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부르고 모든 열등하고 일시적인 현실이 그분께 굴복하도록 명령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할 때 그 능력은 배가 됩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팔 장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여러분 개인의 선포는 강력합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다른 신자들과 믿음으로 합의할 때 여러분은 하늘이 무시할 수 없는 능력의 교향곡을 만들어냅니다. 자, 지금 바로 여러분이 어디에 있든 저는 여러분을 이것을 실천하도록 초대하고 싶습니다. 그 문에 대해 생각해 보십시오. 그 산에 대해, 그 불가능에 대해. 저는 여러분이 마음의 믿음을 가지고 저와 함께 큰 소리로 또는 속삭임으로 또는 여러분의 영의 침묵 속에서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선포하십시오. 예수. 산을 움직이는 권세를 선포하십시오. 예수. 이미 쟁취된 승리를 선포하십시오.
예수. 이제 이 공간을 합의의 장소로 만듭시다. 저는 모든 댓글을 읽고 이 공동체를 위해 기도합니다. 아래 댓글에 여러분의 믿음의 인장이자 우리와의 합의점으로서 아멘이라고 적어주십시오. 그리고 용기가 있다면 여러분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열리라고 명령하는 문의 이름을 적어주십시오. 하나님께 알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여러분의 믿음을 선포하고 우리가 여러분과 합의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 삶에 닫힌 문들의 기초를 흔들 집단적인 승리의 소리를 냅시다. 여러분의 기적의 여정은 지금 한 단어로부터 시작됩니다. 아멘.